요한복음 8장 3절부터 11절. 예수님은 정죄하기를 먼저 하지 않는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성전으로 가셔서 가르치고 계실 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의 죄를 지은 여자를 끌고 왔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람들 앞으로 끌고 와서 율법대로 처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에는 이런 죄를 지은 사람은 돌로 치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당신은 어떻게 하겠소? 라고 물었습니다. 평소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그를 용서하라고 할 것인데 그렇게 하는 것은 음행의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돌로 쳐야 한다는 율법을 어기게 되는 것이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모세의 율법을 어긴 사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충분히 고발거리가 됩니다. 어떻게 하겠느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다면 이 여자를 돌로 쳐라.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선뜻 돌을 들어 여자에게 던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씩 슬금슬금 그 자리를 피했습니다. 여자와 예수님만 남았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겠으니 가라. 그러나 다시는 이런 죄를 범하지 말아라. 죄를 지은 것은 무조건 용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었다고 무조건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정죄한다는 것은 죄를 지적하고 죄에 대한 책임을 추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지은 죄를 잊어버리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도 말하는 것입니다. 정죄는 사람의 죄를 드러내야만 합니다. 그리고 죄인으로 규정해버립니다. 사람들은 보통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고 드러내기를 잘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남에 대하여 비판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아셔도 정죄하기를 먼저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죄를 지었다고 규정하고 낙인 찍고 손가락질하고 벌을 주시려고 애쓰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가슴 아파하시고 마음을 감싸시고 때론 덮어주시고 이해하려 하시고 다시는 똑같은 죄를 짓지 않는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죄는 묵인하지 않으시고 용납하지 않으시지만 정죄를 먼저 하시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는 지은 죄를 고백해도 괜찮습니다. 예수님, 내가 이런 못된 죄를 지었습니다. 어떻게 하죠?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기도. 하나님, 정죄보다 우리를 먼저 생각해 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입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